가산금리 들어보셨나요? 단순히 숫자가 붙는 게 아니라 우리의 대출 이자와 투자 판단에 큰 영향을 주는 개념입니다. 오늘은 재테크 시 꼭 알아둬야 할 가산금리의 7가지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1. 가산금리는 기준금리에 더해지는 추가 금리입니다. 쉽게 말해 은행이 정한 프리미엄이죠. 2. 신용등급이 낮을수록 가산금리가 높아집니다. 즉 신용관리가 곧 이자 절약으로 이어집니다. 3. 담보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 담보가 확실하면 가산금리가 낮아지고 무담보 대출은 더 높아집니다. 4. 대출 상품의 특성에 따라 달라집니다. 같은 금액이라도 전세자금 대출, 신용대출, 사업자 대출마다 가산금리 차이가 큽니다. 5. 경기 상황도 반영됩니다. 금융시장이 불안정할수록 은행은 위험을 반영해 가산금리를 올립니다. 6. 은행의 마케팅 정책도 한몫합니다. 우대금리를 받기 위해 급여 이체나 카드 사용 조건이 붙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7. 투자자의 시각에서도 중요합니다. 대출 비용이 높아지면 투자 수익률 계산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가산금리는 단순히 붙는 숫자가 아니라 신용담보 경기상품 특성까지 복합적으로 결정됩니다. 정확성과 최신성을 위해 다양한 자료와 믿을 만한 외부 출처를 함께 확인해보세요.